다 만들었어요.
우리 엄마 사 위, 우리 엄마 사 위.
감사합니다.
그냥
안녕하세요. 그냥 얘기하다가 본격적으로 팬활동을 하는데 브이로그를 해야 되지 않겠냐 해서 그냥 하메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요.
예.
저희는 열여덟 살이고요. 사실상 고삼이죠. 열여덟 살 십일월이니까. 그래서 <laughs> 아니 내년, 내년부터 우리 수험생이니까 이번이 마지막 그게 될 수도 있어.
십일월이면 빼면 안 돼?
그래서 추억으로 남기는 거야.
우리의 마지막
오늘은 팬미팅, 첫 팬미팅! 저희가 비트펠라하우스의 첫 콘서트도 가고 첫 팬미팅도 갔잖아요. 그래서 팬미팅을 갔다 오는 과정을 담으려고 합니다. 이건 유나가 그린 그림들이랑 찌부실인데 이걸 포장해가지고 나눔하려고 제가 포장하고 있고요. 네, 이건 제가 만든 풀카고요. 유나는 저기서 히스님 풀카를 만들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다 <laughs> 저희 같이 열심히 하니까 꼭 좋은 자리에서 봤으면 좋겠네요.
이거 봐줬으면 좋겠어.
네, 다 만들었어요.
예쁘죠?
다들 꼭 봐주길.
예.
예. 후후후. 포장을 다 끝냈습니다.
와.
멤버들 줄 거는 이렇게 따로 또 포장할 거고요. 이건 나눔할 거 포장 끝입니다.
예.
내일 봅시다.
지금 시간 트랄랄레로 트랄라 앤 퉁퉁 사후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뚱뚱 사후르.
뭐하냐?
응? 여섯 시 칠 분이에요. 아침.
예.
아버지가 감사하게도 태워다 주신대요. 아직도 실감이 안 나고 가면 할매분들이 얼마나 계실지를 모르겠어요. 엄청 일찍 가거든요. 혹시나 앞자리를 못 앉을까 하여. 저희는 앞자리에 앉고 싶기 때문에. 솔직히 콘서트 같은 거는 내가 운이 따라줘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내가 조금 힘듦을 감수하고 일찍 가면 <laughs> 앞자리에 앉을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기회가 왔을 때는 이 정도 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가보겠습니다.
마스크 안 챙겼네.
Let's go!
나, 나 비페라 팬미팅 가요. 너무 기대돼요. 앞자리 앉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일찍 가도 되는 거 맞나 싶어요. 오! <laughs> 재밌잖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오십사 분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리얼아트센터에 도착했어요. 지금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다행이다. 근데 내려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내려갈 수 있는데? <laughs> 뭐지? 그래서 내 생각에는 뭐 공연장 문은 닫혀있고 뭐 그렇지 않을까? 일단 실내에서 기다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안 추워. 어? 뭐하냐 너.
나눔하려고 하고 있는데 시간이 아직 일러서 아무도 오지 않아. <laughs> 짜증. 큐 앤 에이를 쓸 수가 있어요. 제 거는 딱 봐도 알겠지만 여기에 있어요. 박시훈 신, 박시훈 빨리 신곡 내줬으면 좋겠어. 지비비가 나오고 있어. 아직도 세 시간이나 기다려야 합니다. 하메 만난 하메분이 간식을 주셨어요. 아, 아, 야, 뭐해? 감사합니다. 지금 저기 안에 비페라가 들어있어요. 아니, 몰랐는데 옐라이님이 화장실을 가러 나오셨었다는 거예요. 전 못 봤는데. 네, 하여튼 놀랍고 나도 나도.
드디어 입장을 한대요. 근데 아직 보는 거 아니잖아. 삼십 분 남았어.
네. 생각보다 너무 가깝네요. 박시연님이.
제 팟, 제 팟인데 이거 어떻게 제 팟 뭔데?
제니어 껴, 껴.
아니, 뭔데?
됐고 인이어 껴 지금.
어, 잠깐만.
시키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멤버들에게 확신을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서 주셨기 때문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바로 일어나실게요.
우리 엄마 사위, 우리 엄마 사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완전 잘 어울려요, 흑발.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